시즌2 만들어야지. 오늘의 무빙띵크 이십 부작을 끝으로 종영된 무빙. 이 맘 같아선 한 백 부작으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지만 약 한 달간의 짧은 방영 끝에 그 모든 이야기를 끝마쳤습니다. 오늘은 과연 무빙의 시즌 투, 무빙의 후속작이 제작될 것인지 무빙 시즌 투에 대한 모든 것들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돌아왔습니다. 어, 꽉 잡아 바로 들어간다. 자, 먼저 원작을 보고 무빙을 보면 더 재밌었듯 시즌 투 또한 모든 스토리와 캐릭터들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선 이 원작 시리즈에 대한 정리가 필요한데, 무빙의 세계관을 그리고 있는 강풀의 원작 웹툰, 하나의 세계관을 그리고 있는 미스터리 심리 썰렁, 이 작품들을 하나하나 확인해보면 첫 스타트를 끄는 작품은 아파트. 이 작품은 한 아파트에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이를 추적하는 스토리를 보여줍니다. 네, 여기엔 이 미심썰 세계관의 주인공 저승사자 양성식 형사가 이 능력을 얻게 된 이야기가 등장하고요. 이 양형사는 아파트부터 타이밍, 어게인, 이웃사람, 조명가게, 또 무빙의 뒷이야기를 그리는 브릿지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번 무빙과 크게 연결되진 않지만 그래도 한 번쯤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으로 공개된 작품은 타이밍. 사실상 이 모든 초능력자 웹툰의 첫 단추, 이들의 본격적인 서사가 등장했던 작품으로 이 모든 이야기의 찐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인물 김영탁의 스토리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. 김영탁은 요 핑거스냅, 손가락을 튕겨 시간을 멈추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, 야, 그거 말고. 고등학생인 영탁은 이러한 자신의 능력을 활용해 이렇게 시간을 멈춰 시험 답안지를 몰래 훔쳐보기도 하고 담배도 피우는 등 소소한 일탈을 하지만 이후엔 알 수 없는 사건에 휘말리며 다양한 시간 능력자들과 조우하게 됩니다. 여기엔 십 분 후의 미래를 볼 수 있는 장세윤, 십 초 뒤로 시간을 돌릴 수 있는 강민혁, 미래에 일어날 참사를 미리 보는 박자기, 또 천분의 일 초를 감지하는 백기영까지 등장하는데 타이밍에선 이 시간 능력자들이 모두 모여 학교에서 발생한 알 수 없는 살인사건과 마주하게 됩니다. 네, 이 시간이란 소재를 정말 참신하게 다루면서 저도 진짜 재밌게 봤던 웹툰이고요. 어, 사실 이 작품은 이천십오 년 극장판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게 됐었는데
내가 하는 얘기 잘 기억해.
너 시간을 멈출 수 있는 거지? 잠시만, 십 분 후의 미래를 볼 수 있어요.
두 번 다시 그 능력을 쓰지 않아.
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걸려있다고.
어, 그만 알아보자. 그 다음 공개된 작품은 어게인. 타이밍이 연재된 이천오 년으로부터 사 년 뒤 전작에 등장한 이 다섯 명의 캐릭터가 그대로 등장하는데, 이 작품에선 이 시간 능력자들의 이야기뿐만 아닌 사망 후 두 번째 인생을 사는 사람들, 즉 어게인들의 이야기가 등장하고, 이 과정에서 자신의 수명을 강제로 연장하려는 어게인들과 다시 한번 등장하는 타이머가 대립하는 스토리를 보여줍니다. 네, 여기엔 다시 한번 양형사가 등장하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 타이밍보다 조금 더 재밌게 본 작품인데 이 미친 스토리는 물론이고 강풀 작가의 작화 실력이 수직 상승하면서 정말 더 개꿀잼으로 몰입해서 봤던 웹툰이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온 작품이 바로 이번 무빙. 이 작품은 타이밍과 어게인 속 타이머들이 아닌 이렇게 신체 능력의 기력자들이 등장, 강풀의 주특기대로 수많은 떡밥들을 보여주었고 전작인 타이밍과 어게인 속 시간 능력자 영탁이의 떡밥까지 등장하면서 본격적인 크로스오버가 될 것임을 알립니다. 그리고 영탁이의 떡밥은 이번 드라마 무빙 십육 화에 등장해버렸고 원작 팬들은 영탁이의 모습에 소리 벗고 팬티까지 질러버렸죠. 잠시 영탁이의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영탁의 생년월일은 구십삼 년 팔월 십칠일 서른 살의 나이로 이게 뜨자마자 물망에 오른 건 바로 이 배우. 날짜까지 아예 똑같은 배우 유승호가 거론됩니다. 또 유승호의 경우 이천십오 년 드라마
나하고 부딪혔을 때 버스는 우체국 사거리를 막 지나고 있었고 나랑 부딪히기 전부터 찢어져 있었네요. 정류장?
리멤버 속 절대적인 기억력, 그러니까 남들보다 훨씬 더 강렬한 기억력을 갖고 있는 과잉 기억 증후군이라는 병을 앓고 있었고 덕분에 이렇게 영탁이의 능력과 비슷한 장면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 장면에서 실제 영탁을 연기한 건 배우 양승우.
네, 안녕하세요. 음. 어, 오늘 뭐, 뭐 형사예요?
이렇게 본인 인스타를 통해 촬영한 모습이 공개되었고 크레딧에도 그 이름이 등장했죠. 자, 그리고 타이밍, 어게인, 무빙과 이어지는 후속작 브릿지가 이천십칠 년에 공개됩니다. 이 브릿지는 타이밍 때부터 등장한 타이머 능력자, 또 전작인 무빙에 등장했던 신체 능력자들이 모두 등장. 그야말로 진짜 크로스오버가 이뤄진 작품인데 만약 이 브릿지가 실사된다면 사실상 타이머들이 등장하는 그 전의 이야기, 적어도 타이밍의 스토리를 먼저 보여줘야 할 것이고 때문에 타이밍부터 제작에 들어가야 될 듯 싶은데 일단 강풀 작가가 사 년간 무빙 대본에 공을 들였고 이 촬영에만 거의 일 년을 썼으니 무빙의 이전 스토리를 그리는 타이밍이 제작된다면 최소 이 년 이상의 기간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이 행복회로를 돌려본다면 대충 내년부터 일 년 정도 각본 쓰시고 이후에 캐스팅, 내후년부터 일 년 동안 촬영을 한다 치면 우린 지금으로부터 약 이 년 반이 흐른 이십육 년 정도에나 후속작을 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타이밍이 제작될지 브릿지가 제작될지 아예 제작이 안 될지 아직 아무도 알 순 없지만 일단 이번 무빙에 이 영탁의 떡밥이 등장했기에 이 세계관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선 이 모든 것들이 시작된 타이밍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무빙의 직접적인 비하인드를 보여준 작품 브릿지의 대략적인 스토리를 빠르게 정리해보면 어느 날 사거리에서 발생한 싱크홀, 이 사건을 조사하던 담당 경찰 유나는 씨씨티비를 확인 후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되는데, 네, 이 작품의 배경인 강동구는 약 이 년 동안 사망사건이 단 한 차례도 발생하지 않았고 이 강동구 지역의 모든 사망사고를 누군가 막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바로 타이밍 속 주인공, 시간을 멈추는 능력의 김영탁, 시간을 십 초 뒤로 돌려버리는 강민혁, 미래에 일어날 사고를 예지몽으로 보는 박자기까지 이 셋이 모든 사망사고를 미리 보고 또 막고 있었던 것. 한편 국정원의 빌런 민용준, 용준은 사라진 봉석이를 계속 추격하고 파일을 가지고 있던 정원교의 교사 최일환의 암살까지 계획합니다. 이 과정에서 강훈이는 국정원 일 팀, 일 팀엔 정원고의 경비원으로 위장했었던 황지성, 정체를 숨기던 신혜원과 함께 활동하게 되고 국정원 이 팀엔 무빙에 등장했던 여운규, 또 이한동이라는 요원이 등장. 이들은 사고를 막으려는 타이머들과 대립하게 됩니다. 브릿지에선 자연스럽게 장주원과 희수의 스토리가 등장하고 나중엔 우리가 아는 그분들까지 등장. 이 후반부엔 나름 반전 요소도 등장하는데 어, 사실 이걸 직접 보시는 게 제일 꿀잼이기 때문에 카카오 웹툰으로 꼭 정주행 해보시고요. 그리고 이 브릿지 이후의 이야기, 무빙의 시즌쓰리라 볼 수 있는 후속작 히든 또한 연재될 예정이었지만 강풀 작가는 브릿지의 연재 이후 이 드라마의 각본 작업에 들어갔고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드라마의 각본을 쓰면서 히든도 무기한 연기되어버립니다. 강풀 작가는 인터뷰를 통해 지난 사 년 동안 무빙 대본에 집중하느라 어쩔 수 없었다. 이야기가 계속되길 바라는 사람은 나다. 브릿지에서 이어질 이야기가 어디로 갈진 아직 미정이다. 웹툰으로 나올 수도 있고 요즘 대세처럼 영상화가 먼저 될 수도 있다. 모든 건 무빙의 결과에 따라 달라질 것 같다. 라는 내용을 밝힙니다. 그리고 이 말에 무빙의 감독 박인재는 무빙이 잘 되면 하기 싫어도 해야 한다 라고까지 밝히기도 했으니 일단 대박을 터뜨린 현재 상황으로 보아 요 히든은 드라마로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사실 이번 무빙엔 수많은 오리지널 캐릭터, 스토리, 결말 등 원작과는 다르게 해석되고 각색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기에 후속작인 브릿지나 히든 또한 마찬가지로 많이 변화된 스토리를 보여줄 여지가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시즌투는 어떤 스토리를 보여줄지, 다시 한번 띵작이 탄생할 수 있을 것인지 저 무빙띵크는 계속되는 무빙의 이야기를 끝까지 추적해보겠습니다.
끝!